안녕하십니까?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모르는 것이다. 함께 깨우치고 함께 성장하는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부모님들로부터 자주 듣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바로 친구 잘 사귀라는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착하고 선한 영향력을 주고받을 수 있는 친구를 사귀라는 말씀이죠. 하지만 이 말씀은 나이 들어서 백발이 성성한 사람들에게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하지만 외롭다는 이유로 마음이 불편해도 상처를 입어도 관계를 끊지 못하고 만남을 이어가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좋은 사람 나쁜 사람 골라내기 시작하면 함께 어울릴 친구가 하나도 남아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불편해도 외로운 것보다 낫겠지 하면서 만난다고 하십니다. 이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우리들은 친구라는 것을 잘못 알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래전부터 어렸을 적부터 알고 지냈다고 다 친구는 아니지 않습니까? 친구인가요? 뭐 이건 나중에 기회 되면 좀 더 자세하게 말씀 나누기로 하고, 오늘은 아무리 외롭고 쓸쓸해도 절대 곁에 둬서는 안 되는 사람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이, 친구 잘 사귀시자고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무리 외로워도 절대 곁에 둬서는 안 되는 사람들. 첫 번째, 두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 내 앞에서는 웃는 얼굴을 하고 있지만 뒤돌아서면 험담을 늘어놓는 사람이 대표적으로 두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입니다. 또 나를 만나러 나오는 이유가 친구로서 공감을 나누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기회를 봐서 돈을 빌리거나 물건을 팔거나 투자를 받으려는 다른 목적에 있는 사람 또한 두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이죠. 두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은 겉과 속이 다릅니다. 평상시에는 어느 것이 진짜 모습인지 알 길이 없습니다만 이해가 탕 충돌되면 본 모습이 나타나죠. 전혀 우리가 보지 못했던 모습일 거예요. 양두구육이라는 말이 있죠. 양머리를 걸어놓고 개고기를 판다는 뜻으로 겉으로는 좋아 보이지만 속은 그렇지 못한 것을 말합니다. 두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은 경계를 해야 할 대상이지 친구로 가까이 두고 있을 사람이 아닙니다. 아무리 외로워도 절대 곁에 둬서는 안 되는 사람들. 두 번째, 자기 외로울 때만 찾아오는 사람. 연락이 없다가 자기 힘든 일 있을 때, 자기 아플 때, 외롭고 쓸쓸할 때, 말동무 필요할 때, 돈 필요할 때, 뭔가 부탁할 것이 있을 때만 뜬금없이 연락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일수록 오랜만에 연락해놓고서는 친구 친구 하면서 세상에 둘도 없을 우정이라도 간직한 것처럼 살갑게 굴어댑니다.
어, 이거 왜 이래 얘 갑자기. 깜짝 놀라죠. 닭살도 돋고 말입니다. 그래도 관계가 있으니 거절하기 힘들어 부탁을 들어주며 또 연락을 끊습니다. 그래서 궁금해 잘 지내는지 큰 맘 먹고 연락이라도 할라치면 왜 전화하냐는 식으로 귀찮은 듯 건성건성 대답하고 서둘러 전화를 끊으려 드는 것이 또 이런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이렇게 자기가 아쉬울 것 없을 때는 친구를 귀찮은 존재로 여기고 자신에게 뭘 아쉬운 소리라도 하려고 연락하지 않았는지 의심하고 함부로 대합니다. 사람들이 뭐 죄다 자기 같은 줄 아나 봅니다. 아무리 외로워도 곁에 둬서는 안 되는 사람들. 세 번째, 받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 상대방이 베푸는 배려를 당연한 권리인 줄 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집안에서 막내로 자란 사람들이 이런 성향을 보이나요? 저도 막내인데 말입니다. 조심해야겠습니다. 지난 영상 늘 밥값을 내지 않는 사람들 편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오랜 동안 사정이 어려운 친구를 만나면 늘 밥값 술값을 내줬더니 나중에는 다른 친구에게 그러더랍니다. 지가 좋아서 돈 내는 거니까 냅두라고 말이죠. 그 소리를 들은 이후부터 사연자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아이, 당연히 절교죠. 고마운 줄 모르는 친구에게 베풀 필요 없습니다. 절교당한 친구는 딴 데 가서 사연자를 또 굉장히 욕할 거예요. 야, 자기가 좀 돈 좀 있다고 산다고 돈 자랑하더니 사람 업신여기고 관계 끊었다고 말이죠. 그동안 쓰신 돈 아까워서 어쩔까요, 이분. 아무리 친한 친구 사이고 형제자매라도 한 번 받았으면 한 번 주고 다음에는 먼저 주는 give and take를 철저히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계산적이지 않냐고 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계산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배려와 정을 주고받는 거죠. 아무리 외로워도 절대 곁에 둬서는 안 되는 사람들. 네 번째, 약자에게 군림하는 사람. 야비한 성격을 가진 사람입니다. 힘센 사람 앞에선 굽신거리고 자기보다 좀 힘이 약하다 싶으면 그런 사람들에게는 무자비하리만치 냉혹하게 대하죠. 말도 험하게 하고요. 평상시에는 온화한 목소리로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 자식들에 대한 사랑, 믿음 깊은 종교에 대해 이야기하지만 약자들에 대해서는 아주 굉장히 차가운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자비도 없어요. 약자들에게도 가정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내 자식 귀하면 남의 자식도 귀한 법인데 그런 거는 안중에도 없다고요. 목소리는 온화해서 선한 사람 같지만 냉혹하고 야비한 사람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약한 존재가 아니어서 그럭저럭 친구로 지내지만 무슨 일이 있어서 제가, 우리가 약자로 생각되어지면 태도가 돌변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점을 유의하셔야 합니다. 아무리 외로워도 절대 곁에 둬서는 안 되는 사람들. 다섯 번째, 더 이상 배울 것이 없다고 자만하는 사람. 세상에서 가장 우둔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과 가까이 지내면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면 남도 배우지 못하게 한다는 겁니다. 이 사람 말을 들으면 나름 뭐 커다란 깨달음을 얻은 것 같은 얘기를 하지만 허무주의나 패배주의를 강하게 갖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공부하지 않는 사람은 어려서나 나이 들어서나 멀리 해야 할 일이죠. 제 고등학교 친구 중에 공부는 나중에 늙어서 새벽잠 없을 때 하는 거라고 늘 얘기하던 친구가 있는데 지금 그 나이가 되었으니 요즘 새벽에 일어나 공부하나 모르겠습니다. 보고 싶네요. 아무리 외로워도 절대 곁에 둬서는 안 되는 사람들. 여섯 번째, 입이 가벼운 사람. 남의 아픔과 단점을 고소한 양념으로 쓰는 사람입니다. 친구 사이라면 서로의 약점, 아픈 것도 얘기할 수 있어야 하는데 어찌나 여기저기 다니며 말을 옮기는 사람들이 많은지 이제는 친구에게라도 절대 자신의 약점을 이야기하지 말라고들 조언합니다. 입이 가벼운 사람은 또 문제가 뭐냐 하면 하지도 않은 얘기까지 자기가 지어내서 덧붙이는 말을 옮긴다는 겁니다. 가끔 티비에서 말 옮기기 게임하는 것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똑같은 말을 해도 사람을 건너가면 건너갈수록 의미가 바뀌고 뜻을 잘못 알아듣고 오해하는 수도 생기는데 아유고 여기다가 없는 말까지 덧붙이는 상황이니 전혀 다른 얘기가 소문이 되어 친구들 사이에 떠돌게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어떤 친구들을 사귀느냐는 나이와 상관없이 중요합니다. 끼리끼리 만난다고 하지 않습니까? 바람직하지 않은 친구들과 어울리게 되면 어느새 나도 같은 사람이 되어 있을 테니 말입니다. 어울리지 말아야 할 사람과 어울리다가 봉변을 당하게 되면 친구 다 필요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친구 다 필요 없는 게 아니라 곁에 두지 말아야 할 사람을 친구로 곁에 두고 지냈기 때문에 그런 봉변 당한 것이고 친구는 필요 없는 게 아닙니다. 좋은 친구를 사귀셨어야죠. 그저 잘못된 사람을 친구로 둔 대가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좋은 친구 사귀면 인생이 행복하고 가벼워집니다. 반대로 재밌다고 또 외롭다고 나쁜 사람들과 어울리다 보면 크고 작은 일로 인생이 복잡하게 꼬여갈 것이 분명합니다. 머리도 복잡해지고요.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좋은 사람들만 곁에 두고 지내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에 후회 없는 인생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하루를 충만하게 살아가는 좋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지난 삼월 오일에 문을 연 실버들의 전성시대 네이버 카페입니다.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해주는 넓은 마음과 나와 다른 생각을 지닌 사람까지 포용할 수 있는 열린 마음을 갖고 계시다면 실버들의 전성시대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댓글란 맨 위에 적어놓은 링크를 누르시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아주 쉬워요.